우당 이회영과 신흥무관학교. 1910년 12월 이회영은 6명의 친형제들을 모두 모이게 한 뒤 시국 상황과 만주 사정을 설명하면서 망명의 당위성을 설명하였습니다. 이회영의 비장한 발언을 듣고 형제들은 모두 동의하였고 각기 가산과 전답을 팔아 떠날 준비를 하였습니다. 특히 둘째 이석영은 이유원의 양자로 입적되었음에도 기꺼이 생가 형제들과 뜻을 같이 하였고 양부에게서 물려받은 남양주에서 서울에 오면서 남의 땅을 밟지 않아도 된다는 광대한 소유지를 모두 팔아 독립운동자금에 쾌척하였습니다. 이회영은 자신의 명동집을 최남선에게 팔았고 대대로 물려받은 고서도 함께 주었습니다. 막대한 재산을 급하게 처분하다 보니 제값을 받지는 못했지만 끝까지 비밀을 유지하였던 것은 평소 인근에 후한 덕을 쌓았기 때문으로 평가됩니다. 전 재산을 팔아 만든 돈이 약 40만 원으로 당시 쌀 한 섬이 3원이었으므로 대략 600억 원이고 황소로는 1만 3천 마리의 값이었습니다. 12월 하순 서울을 떠난 이회영 일가는 60여 명이 기차를 타고 신의주에 도착하여 여관에 투숙하였습니다. 12월 30일 압록강을 건너 중국 안동현의 동지가 경영하는 여관에서 1박한 다음 마차 10여 대에 나누어 타고 일주일 넘게 걸려 중간 거류지인 황도촌으로 이동하였습니다. 류화현 삼원보를 거쳐 최종 목적지인 추가가에 도착한 것은 2월 초순이었습니다. 이곳을 선택한 이유는 일제의 손길이 미치기 쉽지 않아서 군사기지를 만들기에 적지라 판단했으나 만주의 겨울 추위는 예상을 뛰어넘었고 현지 주민들은 이회영 일가를 일본의 앞잡이라고 판단하여 중국 경찰에 신고하기도 하여 오해를 푸는데 많은 노력이 필요하였습니다. 이후 중국은 1911년 신해혁명이 발발하여 청의 황제는 퇴위하였고 손문과 원세개의 협상에 따라 1912년 중화민국이 설립되었으며 1913년 원세개가 대총통이 되어 권력을 장악하였습니다. 원세개가 조선에 있을 때 이회영의 부친 이유승과 친교가 깊었으므로 이회영은 봉천을 거쳐 북경에 가서 원세개를 만났습니다. 이회영을 반긴 원세개는 일제와 싸우기 위해 중국에 왔다는 이회영에게 적극 협력할 것을 약속하면서 망료 호명신을 보내어 만주 동북삼성 총독과 만나게 하고 비서 조세웅을 보내어 현지 현장들에게 이회영을 돕도록 지시하였습니다. 이회영과 호명신은 의형제를 맺는 사이가 되었고 호명신이 합리화를 추천하면서 그곳에 터를 잡고 독립군 기지를 건설하였습니다. 북경정부의 실력자인 원세개와의 관계가 알려지면서 현지 관리와 주민들의 태도도 크게 달라졌습니다. 이회영은 먼저 1911년 4월 현지에 이주한 300여 명의 동포들로 자치기구의 성격을 띤 경학사를 조직하였습니다. 주경야독의 의미를 지닌 경학사를 조직하면서 과거 신민회 출신의 동지들과 일본 육사를 졸업한 동지들도 속속 합류하였습니다. 이후 이회영은 신민회의 신자와 다시 일어난다는 흥자를 붙여 신흥강습소라는 무관학교 예비 단계의 교육기관을 설립하였습니다. 다년제 본과 외에 6개월과 3개월 과정의 속성과를 병설하여 국내외에서 찾아오는 젊은이들을 훈련시켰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1911년 12월 1회 특기생으로 40명의 졸업생을 처음 배출하였습니다. 당초 국내 모금으로 자금을 조달하기로 하였으나 국내는 데라우치 암살 조작으로 몰아간 백오인 사건으로 신민회 조직이 와해되었고 서간도의 농사는 흉작으로 타격을 입어 신흥강습소의 운영은 이석영의 사재에 의존하는 모양이 되고 말았습니다. 당시 한인 독립운동의 중심지는 소련의 연해주와 만주의 세 지역이 중심이었고 이외에 하와이와 미주 지역이 존재하였습니다. 신흥강습소는 1913년 신흥중학, 1919년 신흥무관학교로 명칭을 변경하며 이어갔습니다. 교장직은 처음에는 이회영의 셋째 형 이철영이 맡았다가 이동영, 이상용, 박창화, 여준, 이광으로 이어갔고 교관들은 대한제국 무관학교 출신들이 많았습니다. 군사교육은 물론 민족정신 함양에 주력하기 위하여 우리나라의 역사, 국어, 지리교육도 가르쳤습니다. 이외에도 한문, 중국어, 체조, 창가, 물리학, 화학, 그림, 박물 등 다양한 과목을 지도하였습니다. 수업료 등 일체의 학비는 무료였고 식사도 공동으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점차 경영난이 심해지면서 중국인들이 버려둔 황무지를 개간하여 옥수수, 콩, 조, 수수 등을 심어 식량을 자급하였습니다. 불시에 출몰하여 곡식과 가축을 노략질하는 마적들의 습격에 대비하여 인근 동포들이 거주지를 자체적으로 방어하기도 했습니다. 학제는 4년제가 원칙이지만 6개월이 장교반과 3개월이 하사관 속성 과정을 두었습니다. 졸업 후에는 2년 복무를 의무화하였습니다. 병과로는 보병, 기병, 포병, 공병 등을 두면서 각기 측량학, 축성학, 육군형법, 징벌령, 구급의료, 훈련교범 등을 지도하였습니다.
연병장에서 기초훈련을 하였고 야외에서 가상의 적을 대상으로 공격과 방어전을 숙달시켰으며 신체 단련을 위하여 엄동설한의 야간 도강훈련, 70리 강행군, 빙상훈련, 격검, 유도 등을 하면서 체력을 연마하였습니다. 졸업생들이 점차 배출되면서 이들을 조직화하기 위하여 신흥학우단을 결성하였습니다. 교직원과 졸업생은 정단원이 되고 재학생은 준단원이 되는 동창회 성격으로 다물단이라고 했다가 학우단으로 고쳤습니다. 이후 신흥무관학교 졸업생들은 만주와 중국 관내에서 항일 독립운동의 핵심 요원으로 성장하였습니다. 1919년 11월 만주 길림성에서 폭력투쟁을 선언하면서 조직된 의열단의 핵심 멤버들은 신흥무관학교 출신이었습니다. 김원봉이 이끄는 의열단은 최초 13명에서 시작하여 1924년에는 약 70명의 단원으로 확대되었는데 총독부 폭파사건, 부산경찰서, 밀양경찰서, 종로경찰서, 황옥경부사건 등 대략 16건의 일제를 대상으로 하는 테러를 실행하여 일본인과 친일파들에게 공포심을 심어주었습니다. 만주 지역의 무장 독립운동 단체인 서로군정서의 간부 대부분은 신흥무관학교 출신이었고 통의부, 참의부, 신민부, 국민부 등 만주 일대 무장투쟁 단체들은 어김없이 신흥무관학교 출신들로 주축이 되었습니다. 이들의 힘으로 1920년 6월 봉오동전투, 10월 청산리 전투와 같은 일본군 섬멸작전도 진행되었고 이후 1940년 중경에서 조직된 광복군에서도 핵심 역할을 담당하였습니다. 광복군 사령관 지청천, 참모장 이범석, 제1지대장 김원봉, 제3지대장 김학규 등은 모두 신흥무관학교 간부 출신으로 이는 이회영 형제들이 척박한 만주에서 눈물로 씨를 뿌린 노력들이 결과를 맺은 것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